우리는 육십 대를 지나 칠십 대와 팔십 대에 접어들며 자연스레 인생이 새로운 변곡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그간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삶을 준비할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와 함께 신체적, 정신적으로 변화의 물결이 찾아오면서 혼란과 불안이 함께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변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순리이며 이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노년의 삶의 빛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앞에 놓인 것은 외적인 변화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신체의 나이 듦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피부에는 주름이 늘고 머리카락은 눈처럼 휘어지는 순간들이 다가옵니다. 많은 분들이 젊음을 유지하려 애쓰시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결코 외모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을 통과하며 겪어온 경험들과 그로 인해 쌓인 내면의 깊이 그리고 넉넉한 마음의 여유가 참된 매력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변화를 거부하거나 두려워하기보다는 흐름에 몸을 맡기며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나이 듦은 단지 신체가 약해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단계로의 진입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 시기에는 마음의 고요와 평온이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넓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짐으로써 일상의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고 하루하루를 더 풍요롭게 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불필요한 경쟁과 욕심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속도로 인생을 음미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특히 오십 대와 육십 대에는 사회적으로 안정된 위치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시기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통해 한층 넓어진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며 젊었을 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여유와 배려가 더해지며 삶의 무게가 덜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는 스스로를 돌아보고 삶의 의미를 다시 되새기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나이 들어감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과정에서 얻게 되는 지혜와 성숙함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숙함은 나이가 많아진다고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을 돌아보며 자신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깊은 성찰의 시간에서 비로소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삶의 경험은 많은 이들에게 소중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서도 긍정의 마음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며 삶의 질을 한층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오십 대와 육십 대에는 다양한 삶의 변화를 맞이하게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러한 변화들을 받아들이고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긍정의 씨앗을 마음속에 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일상에서 부정적인 상황이나 감정이 들 때 이를 긍정의 방향으로 전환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나이가 들어가고 있다는 생각 대신 나는 삶의 깊이가 더해지고 있다라는 긍정적 관점으로 바라보세요. 작은 생각의 변화들이 쌓여가면 자연스럽게 긍정의 자세가 몸과 마음에 스며들게 될 것입니다. 둘째, 주변의 긍정적인 사람들과 관계를 지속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게 마련입니다. 긍정적이고 활력 넘치는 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면 그들의 온화한 에너지가 나에게도 스며들어 더욱 밝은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소중한 경험을 나누고 격려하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셋째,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긍정적인 삶을 이끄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할 일을 찾아보세요. 소소한 일에서도 기쁨을 느끼고 그 따스한 마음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지요. 이처럼 감사의 표현은 자신도 모르게 긍정의 기운을 넓히는 길이 됩니다. 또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돌보는 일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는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가꾸며 긍정적인 사고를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운동을 통해 얻는 신체의 활력은 몸과 마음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며 영양이 균형 잡힌 식사는 내적 에너지를 북돋아줍니다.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는 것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여행을 떠나보세요. 신선한 자극은 삶에 또 다른 활기를 더해주고 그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은 자신감을 북돋워주며 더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해줍니다. 이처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삶의 구석구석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며 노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에는 이러한 마음가짐을 통해 삶의 여유를 누릴 수 있으며 노년에도 여전히 매력적인 존재로 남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일 역시 중요한 부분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인간관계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는 가족, 친구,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꾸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활발한 관계는 노년을 더욱 온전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가족은 우리의 든든한 버팀목이며 함께하는 시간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자녀나 손주들과의 소통을 통해 세대 간의 끈을 이어가고 서로의 삶을 공유하며 더욱 돈독한 관계를 쌓아가세요. 가족과의 정기적인 만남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히 간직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은 일상의 즐거움과 위안을 제공하며 대화 속에서 공감을 느끼고 고민을 나눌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친구를 사귀려는 노력도 의미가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은 신선한 에너지를 불어넣고 다양한 시각을 통해 새로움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온라인 소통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디지털 기술 덕분에 물리적 거리와 상관없이 마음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나 메신저를 통해 친구들과의 대화를 이어가고 먼 곳에 있는 가족과도 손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소통은 물리적인 거리를 넘어 마음의 거리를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를 이어가는 데 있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건강한 관계의 기반이 되며 갈등이 생겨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한다면 더 깊고 소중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이렇듯 풍성한 사회적 관계는 노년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며 오십 대와 육십 대의 삶의 안정과 활력을 제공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인간관계를 통해 얻는 따스함을 삶 속에 가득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을 지키는 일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한 과제로 다가옵니다. 뻔한 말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일일수록 가장 기본적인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 신체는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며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신체는 활기찬 삶의 근간이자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는 과정에서 결코 놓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을 생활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단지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신체의 기능을 살리고 활력을 불어넣는 에너지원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장을 단련하고 근력 운동은 근육을 강화하며 유연성 운동은 부상의 위험을 줄여주어 하나로 연결된 모든 신체 기능을 조화롭게 유지해줍니다. 매주 삼십사 회, 삼십 분 이상 걷거나 수영을 하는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쌓여 몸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대사율은 느려지고 특정 영양소가 더 필요하게 되는데 신선한 과일과 채소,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은 건강에 든든한 토대가 되어줍니다. 염분과 당분, 포화지방을 줄여 몸이 스스로 맑아지도록 도와주세요. 식사를 일정한 시간에 하고 소량씩 자주 섭취하는 습관은 소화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마련된 식탁은 단순한 끼니가 아닌 건강의 또 다른 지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통해 몸과 마음을 쉬게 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 패턴이 달라질 수 있지만 고요한 밤 속에서 찾아오는 편안한 잠은 몸의 피로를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정신까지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전자기기 사용을 최소화하여 숙면을 도와줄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이 작은 노력이 쌓여 당신의 몸과 마음을 한결 가볍고 건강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에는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같은 질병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정기적인 검사와 상담을 통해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한 건강관리가 세월이 주는 흔적을 한결 부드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 건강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도 필요합니다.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삶의 빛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몸과 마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만큼 두 가지를 함께 돌보는 것이 균형 잡힌 삶의 비결입니다. 이렇듯 건강한 신체와 평온한 마음은 아름답게 나이 들어가는데 중요한 열쇠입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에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나만의 건강을 지키며 이는 당신의 삶에 오래도록 풍요로운 빛을 더해줄 것입니다. 아름다운 노후를 위한 준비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웃음입니다. 봄비가 대지를 적셔 씨앗을 틔우듯 웃음은 우리 마음을 따스하게 적시고 삶의 활력을 더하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끔 노년의 표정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을지라도 웃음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봄날의 햇살처럼 밝고 온화할 것입니다. 세상살이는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가 만들어내는 고요한 파문처럼 우리의 마음에 부드럽게 울림을 줍니다. 일상의 바다에서 거친 파도를 만났을 때 우리는 종종 웃음이라는 작은 배를 잇고 헤맵니다. 하지만 웃음은 어둠을 가르며 나아가는 작은 등불과 같아 우리를 기쁨의 항구로 이끌어줍니다. 코로나라는 폭풍이 지나고 난 뒤 세상의 물결은 잠잠해진 듯 보이지만 그 속에서 잃어버린 웃음을 되찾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웃음은 구름 사이로 빛나는 햇살처럼 우리의 마음에 따스한 온기를 전해줍니다. 행복을 찾으려고 웃는 것이 아니라 웃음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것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인생의 가을이 깊어져 얼굴에 주름이 새겨지기 시작할 때 그 주름마다 삶의 이야기가 녹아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만약 그 주름이 슬픔의 흔적이 아닌 웃음으로 물든 순간들의 기록이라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결국 우리는 언젠가 우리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웃음이 가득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웃음은 아침 햇살이 풀잎 위에 이슬을 말리듯 마음속의 슬픔과 괴로움을 씻어내며 긍정의 힘으로 우리를 채워줍니다. 웃음은 단지 기분을 좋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보물이기도 합니다. 면역력을 높여주고 스트레스를 낮춰주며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 길 위에서 많은 날을 웃음 없이 보내고 무거운 마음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이제는 그 짐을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웃음은 우리의 마음을 밝게 하고 주변에 긍정의 씨앗을 뿌립니다. 나의 작은 웃음이 퍼져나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행복의 불빛이 되며 그 불빛은 우리 모두에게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세상을 불평으로 가득 채우기보다는 웃음으로 삶을 빛나게 만들어 봅시다. 젊은이들에게는 예리한 시선이 필요할지 모르나 우리에게는 포근한 마음과 여유로운 웃음이 필요합니다.
웃음으로 가득 찬 삶이야말로 진정한 성숙함의 흔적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생을 한 권의 책으로 비유하자면 페이지가 넘어갈수록 사람과 세상, 그리고 삶의 의미에 대한 깊은 통찰이 쌓여갑니다. 그 깊이 속에서 불필요한 논쟁은 조용히 사라지고 마음은 포근히 모든 것을 받아들일 준비를 마칩니다. 마치 바다를 항해하는 큰 배가 큰 파도 앞에서도 움직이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듯 마음의 여유가 주는 힘이 바로 그러합니다. 세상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한 발짝 물러서서 웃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의 노년은 더욱 멋진 모습으로 빛날 것입니다. 마치 높은 산 정상에서 풍경을 바라보는 여유로움 속에서 세상이 비로소 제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젊은 날의 바쁜 걸음걸이로는 돌아볼 여유조차 없었지만 시간의 무게를 견디며 뒤돌아볼 줄 아는 지혜를 이제는 우리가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그림에 여백을 두면 그 여백은 또 다른 색채와 감정들로 채워지며 우리의 삶을 한층 더 깊이 있게 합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타인의 허물을 들여다보는 대신 자신의 허물 속에서 교훈을 찾게 되고 많은 것을 소유하지 않아도 조금 더 내어주고 나눌 줄 아는 따스한 마음이 자라납니다. 요즘 사회는 노인의 숫자는 많아도 존경받는 원로는 찾기 어렵습니다. 원로란 세월 속에서 인격과 품위를 갖춘 이를 뜻하는 말입니다. 아름다운 노년을 맞이한다는 것은 결국 내면의 빛을 꺼뜨리지 않고 품격 있는 삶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세월이 남긴 흔적이 겉모습을 바꿀지라도 내면은 늘 새로운 감동으로 채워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운 노년입니다. 나이가 들었어도 여전히 젊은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든 밥 한 끼, 술 한 잔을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지닐 줄 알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상대에게 말로 충고하기보다는 따뜻한 선물이나 현실적인 도움을 통해 다가가는 것이 더 깊은 의미를 전해준다는 가르침입니다. 노년에는 젊은 시절처럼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평온함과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깊이를 담아낸 점잖음은 노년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품위 없는 말과 행동을 자제하고 일상 속에서 작은 것 하나에도 신중한 마음을 기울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식을 깔끔하게 먹고 커피를 마실 때도 세심하게 행동하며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품격 있는 사람으로 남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노년의 미덕입니다. 술잔을 들고 나서도 흐트러짐 없이 자신을 지킬 줄 아는 것이 예의입니다.
가벼운 말이 입 밖으로 나올 것 같아도 굳이 할 필요가 없다면 참아내는 것이 어른의 덕목입니다. 노년이라고 해서 모든 노년이 같은 것은 아니기에 변화하는 시대를 거스르지 않고 유행에 맞춰 자신을 가꾸는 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로써 인생의 품격은 한층 더 높아집니다. 품격은 바로 삶의 깊이와 진실함이 녹아든 결과물입니다. 사랑으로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인생의 저녁 노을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이들을 사랑했는지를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알베르 카뮈의 말처럼 삶의 마지막 순간에는 우리가 타인을 얼마나 깊이 사랑했는지에 대한 깨달음이 남을 것입니다. 타인을 기쁘게 하면 그 기쁨은 결국 우리의 마음에도 울림을 줍니다. 반대로 타인을 힘들게 하면 우리 역시 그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따뜻한 마음은 타인을 행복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듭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출세나 명예, 권력 같은 것들은 결국 허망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살아가며 선두에 서기도 하고 찬란한 순간을 맞이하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모든 것은 단지 기억 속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과거의 영광에 얽매여 살아가는 것은 결국 지나가버린 시간을 붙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인생의 끝자락에서 많은 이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인생이란 생각보다 대단한 것이 아니었다고. 늙어도 여전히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무언가를 더 갖기 위해 애쓰는 것은 결국 후회만 남길 뿐입니다. 젊은 시절 충분히 즐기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서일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저마다의 짐을 짊어지고 고통 속을 걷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 삶을 멀리서 조망할 때 우리는 모두 다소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출세가 인생의 전부가 아님을 알게 되면 마음은 한층 가볍고 따스해지며 말 한마디 한마디에 온기가 배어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거의 영광에 묶여 자아내는 허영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이제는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힘겹게 애쓰지 말고 화내기보다는 세상을 선한 눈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주어진 하루를 감사로 채우고 사랑으로 물들어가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을 진정으로 음미하고 현재를 충실하게 살아내야 합니다. 아름다운 젊음은 자연의 기적이지만 아름다운 노년은 인간의 예술작품입니다. 젊음은 저절로 찾아오는 현상이지만 매혹적인 노년은 마음과 손길로 빚어내야 하는 예술입니다.
자신을 얼마나 성실히 가꾸는가에 따라 우리 인생도 우아하고 빛나는 예술작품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노년의 길목에 서 있는 우리에게 이제는 하루하루가 귀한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반세기 넘는 시간을 겹겹이 쌓아온 나날 속에서 오늘 이 자리에 선 우리 존재가 기적이자 축복입니다. 일상 속에 스며든 작은 기쁨을 느껴보세요. 주변을 둘러보면 사랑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이제는 무언가를 채우려 하기보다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며 행복을 느낄 시간입니다. 불행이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에서 시작되곤 하지요. 인생의 뒷자락에 접어들며 무언가를 더 쌓기보다는 비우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그 속에서 모든 것에 대한 감사가 피어납니다. 아침 햇살, 창을 스쳐가는 바람, 저녁 노을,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 이 모든 것이 소중한 선물처럼 느껴진다면 우리 인생의 마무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을까요? 노년에는 소박한 일상 속에서 평온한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위에 존재하는 가장 귀한 가치, 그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노년도 평화롭습니다. 건강은 우리 손에 달린 소중한 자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쉽게 피로해지고 회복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건강을 챙기는 것이 우선입니다. 건강이 없다면 앞서 말한 모든 가치가 퇴색되고 맙니다. 건강은 나이를 뛰어넘는 최고의 보물이니까요. 경제적 안정에 재테크가 필요하듯 건강 또한 미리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며 매일의 소소한 산책으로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인 건강검진, 친구들과의 소소한 만남, 새로운 사람들과의 대화는 건강한 노년의 동반자가 됩니다. 늙어가는 길은 누구에게나 낯선 여정입니다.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고 때로는 익숙한 길에서조차 길을 잃은 듯 흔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길을 따라 걸으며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가끔은 이 길이 맞는지 망설임에 빠지기도 할 것입니다. 어쩌면 마음 한 구석이 어두워지고 불안해져 창밖을 무심코 바라보며 홀로 깊은 생각에 잠길 때도 있을 겁니다. 외로움이 차가운 바람처럼 우리 곁을 스치고 그리움이 파도처럼 마음을 덮쳐올 때도 있겠지요. 어느덧 지팡이를 짚을 나이, 가슴 속에는 오랜 친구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길을 걷다 보면 문득 가슴이 다시 뜨거워지는 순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비록 나이는 들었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청춘인 듯이 눈길을 돌려 세상 속의 작은 행복을 찾곤 하지요. 그때야 비로소 앞날이 저물어감을 실감하며 발걸음 하나하나에 더욱 의미를 담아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아쉬움이 남더라도 우리의 발자취가 노을빛처럼 아름답게 물들기를 바라며 삶의 황혼을 천천히 걸어가야 합니다. 붉게 물든 단풍처럼, 저녁 하늘을 불태우는 노을처럼 그렇게 인생의 길을 고요히 빛나게 걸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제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나아간다면 매일이 충만한 행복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이제 아름다운 노후를 위한 몇 가지 지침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삶의 정돈과 정리를 실천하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일상의 애착을 덜어내고 주변을 맑고 투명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물건과 추억들을 조심스레 정리하며 떠나보내십시오. 친한 이에게 서책이나 소중한 물건을 선물로 나누는 것도 삶을 가볍게 정리하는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스스로를 가꾸는 일을 멈추지 마십시오. 항상 단정하게 몸가짐을 유지하고 체력 단련과 목욕을 일상의 일부로 삼으십시오. 깔끔하고 고운 옷차림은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게 당당함을 선사하며 여전히 빛나는 존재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셋째, 집안에 머물기보다는 바깥 세상과 어울리십시오. 세상과의 소통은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새로운 이들과의 만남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넷째, 말은 줄이고 귀를 넓히십시오. 말은 신중하게 상대의 이야기를 존중하며 가슴을 따뜻하게 만드는 한마디를 건네십시오. 절제된 언어는 언제 어디서나 마음을 끌어당기는 힘을 갖게 합니다. 숲속의 오래된 나무처럼 곰삭은 지혜와 유머는 다른 이들의 마음에 잠시 쉴 수 있는 안식처를 마련해줍니다. 다섯 번째 가르침은 자신의 몫을 충실히 하는 것입니다. 돈이든 마음이든 남과 나누며 미리 기꺼이 베풀 때 존경과 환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태도는 스스로에 대한 존중에서 비롯됩니다. 여섯째는 포기와 체념의 지혜입니다. 인생의 파도가 언제나 뜻대로 흐르지 않음을 깨닫고 필요할 때는 과감히 내려놓는 것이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일곱 번째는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끝없는 배움은 우리의 삶에 활기를 더해주고 책과 함께하는 노년은 황금빛처럼 반짝이며 우리를 빛내줍니다. 여덟째는 취미와 낭만을 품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사랑과 꿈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청춘의 봄날과 다름없습니다. 아홉째는 나누며 살아가는 삶을 실천하십시오. 인생의 깊이를 더할수록 우리는 받기보다는 베푸는 것에 더 큰 의미를 느끼게 됩니다. 먼저 나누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겸손하고 열린 마음을 유지하십시오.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보다 따스하게 다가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열면 가을의 햇살처럼 부드럽고 평온한 삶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 가르침들이 조용히 여러분의 삶에 스며들어 지혜로운 여정을 이어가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황금빛처럼 찬란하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노후에 빛나는 지혜였습니다.